분위기를 좀 바꿔봐야 될 것 같습니다. 울릉도 앞 보물선 백오십 조 금고가 이번엔 발견이 될까요? 보물선 얘기를 지금부터 해보겠습니다. 먼저 황수연 앵커가 소개를 해드립니다.
백오십조 원 규모의 금화, 금괴가 묻혀있다는 보물선을 인양하겠다고 나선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선박은 천구백오 년 러일전쟁 당시 울릉도 앞바다에 침몰한 러시아 선박이라고 하는데요. 백십이 년 전 침몰한 이 보물선의 행방을 찾기 위해 국내 업체가 인양 작업에 나섰다는 겁니다. 실제로 인양 시도는 이번이 처음은 아닌데요. 천구백십육 년 일본이 처음으로 인양 사업에 도전했고 이후 수십 년간 그 도전은 계속되었습니다. 실제로 미국 뉴욕타임즈에 보물선을 사냥하는 일본이라는 기사까지 실리기도 했었는데요. 국내에서는 천구백팔십일 년 도진실업이라는 곳에서 최초로 인양을 시도했었고 천구백구십팔 년 동아건설에서 계속해서 인양을 시도했지만 거듭된 실패로 이천일 년 결국 파산을 맞았습니다. 하지만 최근 이천십오 년에 동아건설의 전 임원들이 모여 신일광채그룹이라는 회사를 만들었고 결국 다시 인양 작업을 시작한 셈인데요. 정말 백오십조 원의 보물을 발견한다면 과연 그 소유권은 누가 갖게 되는 걸까요? 하지만 그 실효성을 두고는 아직도 많은 의문이 제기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린 시절에 이제 고전소설 보물섬이란 책을 읽으면서 여러분들 많이 꿈을 키우셨을 텐데 지금 일단 실제 상황 같은 일이 벌어지려고 하고 있습니다. 먼저 이현정 의원님, 황수연 앵커가 소개를 해드렸지만 정말 보물선은 맞는 건지요?
네. 글쎄 지금 돈스코이호함이라는 게 이제 러일 전쟁 당시에 러시아로 가던 이제 그 어떤 전함인데 그 속에 이제 어 이 특히 이제 군인들에게 줄 월급이라든지 뭐 이런 어떤 지금 금괴라든지 또 이제 나머지 뭐 이렇게 도자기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제 많이 이제 안에 있다라는 이제 추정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대충 지금 뭐 추정되는 것이 뭐 백오십 조다 뭐 이렇게 추정되는데 사실 이제 지금 세계적으로 보자면 이 올해 같은 경우에 굉장히 보물섬, 어떤 면에서 보물섬이에요. 사실 스페인 같은 경우는 지금 콜롬비아 앞바다에 세계 최대 규모의 지금 그 보물선함이 이제 있는데 이게 콜롬비아 정부가 올해부터 인양을 시작을 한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게 지금 미국에서도 가장 큰 관심이 있는데 또 이번 마찬가지로 이제 이번에 우리나라에도 있는 울릉도 앞바다에 있는 이 이제 돈스코이 함도 이제 추진을 하고 있기 때문에 세계적으로 하여튼 보물섬과 관련해서 이 함도 상당히 관심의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음. 저에게 보물선 얘기가 상당히 흥미롭고 오늘 관심이 많이 끌어서 저희가 특별 게스트 한 분 모셨습니다. 해난 구조 전문가 진교중 대장님 제 오른쪽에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예. 예. 대장님, 정말 영화 같은 일이 우리나라에서 벌어진 것 같은데 도대체 울릉도 앞바다 어디에 이 보물선이 있다는 건가요?
예.
그러니까 천구백오 년도 노일전쟁 당시에 러시아 함대하고 이제 일본 함대하고 싸우지 않습니까?
예.
싸우면서 그 러시아 함대가 쫓기다가 울릉도 근처로 해서 블라디보스톡으로 예, 도망가다가 일본 함대한테 계속 포격을 받으니까 예, 울릉도 저동항 그 이 킬로미터 남방에서
음.
예.
자체에서 침몰을 시킨 거죠.
어, 선장이요?
예, 네네.
어.
예, 그런 사건입니다.
근데 저희 지금 잠깐 영상 나가서 해양수산부에 제공한 영상을 보니까 뭐 밑에 이제 바다 영상도 있는데 진 대장님은 뭐 해군 출신으로서 여러 가지 걸 접하셨을 텐데 저 군함이 진짜 돈스코이호라고 추정은 좀 가능한지요?
예, 돈스코이호 백 퍼센트 맞습니다. 어,
어,
어.
맞는 이유는 세 가지인데, 첫째는 저 배에 달린 백오십이 밀리미터 포가 러시아제 포입니다.
어,
예, 우방국에서는 쓰질 않고요. 두 번째는 저 해역에 해전이나 또는 저런 배가 침몰된 역사가 없고, 그 다음 천구백오 년도 정경에 만들어진 배가 확실합니다.
어.
따라서 저 배는 돈스코이호입니다.
어.
일단 돈스코이호가 확실하다 전문가 말씀이시군요.
네. 예.
예.
예, 평론가님, 제가 뭐 앞서 브리핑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 인양 시도가 처음이 천구백십육 년에 일본이 먼저 시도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예. 예. 그러니까 이게 미국 매체에서도 보도가 됐었고, 그러니까 일본에서도 돈스코이호에 뭔가 굉장히 귀중품이 있는 것이 아니냐라고 생각을 했다는 건데, 왜냐하면 러일 전쟁 때 이제 그 러시아 함대가 이 동, 동, 동북아 해역으로 온 거죠.
어.
그때 배가 쭉 줄지어 오는데 일본 배들이 줄을 지어서 진을 치고 있다가 하나씩 포격을 해서 침몰을 시킨 건데, 그래서 이제 그 제독이 일본의 영웅이 되고, 이제 그 제독이 제일 존경하는 사람이 우리나라 이순신 장군이고 뭐 그런 스토리가 있는데, 그것 때문에 우리나라 결국 일본의 식민지가 결과적으로 되게 된 이제 국제적인 사건인데, 그러다 보니까 미국 매체에서도 관심을 갖는 거죠. 근데 일본이 진을 치고 다 그렇게 침몰을 시켰는데 어떻게 돈스코이호는 거기에서 도망을 쳤느냐. 뭔가 귀중한 것을 실었기 때문에 다른 배들이 보호를 해준 거 아니냐. 그리고 이 울릉도까지 도망을 쳐서 다시 거기서 일본 배들한테 포위가 됐는데, 거기서 배를 일본 배한테 넘겨준 것이 아니라 선원들을 다 내리게 한 다음에 자침했다는 거죠.
아. 음.
스스로 가라앉혔다는 거죠.
예.
그것은 역시 일본한테 넘겨줄 수 없는 뭔가 귀중한 게 배 안에 들어있기 때문에 자침시킨 것이 아니냐. 이런 생각들을 당시부터 사람들이 한 거고, 그러니까 일본 사람들이 이 안에 보물이 있다 소문이 퍼지면서 그걸 찾기 위해서 천구백십 년대부터 바닷속을 찾기 시작했고, 우리나라도 천구백팔십 년대부터 이걸 찾는 사람들이 나타났던 겁니다.
어, 예.
화면 한번 보시면 어찌됐건 옛날 선박, 그 돈스코이호는 맞는 것 같은데 정말 저 보물선, 보물이 실렸냐 안 실렸냐가 중요할 텐데요. 과거에 울릉도에서 오래 살았던, 지금부터 지금까지 오래 살았던 이 울릉도 토박이 주민분에게 한번 이 얘기를 물어봤습니다. 같이 들어보시죠.
애들한테 뭐 돈을 그만가 뭔가 그걸 뭐 몇 푼 주고 이래, 이래 했다는 소리는 들었어요.
동주전자 보신 적 있으세요?
그 당시에 영감이 주전자를 하나 얻은 게 있다고 해가 동을 가지고 만드는 거.
음.
그러니까 진짜 저 금은보화, 그러니까 금괴와 금화가 있긴 있었나 보네요.
그러니까 당시에 이제 러일 전쟁 당시에 니콜라이 이 세가 이제 그것도 군자금을 쓰기 위해서 이제 어떤 돈을 갖다가 이제 당시에 니히모프라, 나히모프라는 그 어떤 배에다 싣고 있었는데 이걸 이제 돈스코이 함으로 이전을 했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전을 하다가 결국 이제 울릉도 해상에서 이제 침몰을 시켰는데 문제는 그때 당시에 이제 그 선원들이 울릉도에다 상륙을 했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자신들이 돌봐주고 하니까 그 울릉도 주민들한테 금화를 건넸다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그러고 보니까 결국 이제 그 배에 있었던 금화를 일부를 선원들이 가지고 나와서 실제로 준 것 아니냐라는 이제 이야기가 있었거든요. 이제 그런 면에 비춰본다라면 우리가 이제 보물섬이라는 게 전혀 어떤 없는 것들이 아니고 실제로 우리가 신안 앞바다에 가보면 정말 그 보물이 굉장히 많이 그 건졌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거기서 뭐 도자기라든지 정말 이런 것들이 많이 건졌기 때문에 사실 그때 전쟁이라는 게 이뤄지면 많은 군자금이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군자금을 이동시키는 그 배도 필요하고 지금 뭐 스페인 이쪽 그 옛날에도 보면 미국 이제 그 콜롬비아 이쪽에서 보면 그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군자금을 이동하는 것을 갖다가 침몰시킨 경우거든요. 아무래도 이번 같은 경우도 이제 러시아의 군자금이 실제 여기에 많이 실려있지 않겠는가. 그래서 당시에는 뭐 금화라든 이런 것들이 있었기 때문에 실제로 이것을 인양했을 경우는 그 가치가 뭐 어마어마한 것이죠.
예.
진 대장님, 뭐 물론 저 바닷속 깊이는 안 가보셨겠지만 저 화면만 봐도 진짜 그러면 돈스코이호도 맞고 저렇게 금은보화가 무려 뭐 백오십 조 가까이, 뭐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만 그런 분위기는 확실한 겁니까?
그러니까 그 금은보화가 실려 있는지는 모르지만 옛날에 그러니까 천구백오 년 당시에는 외국, 그러니까 저 배가 저쪽 그 북해 함대를 통과해서 희망곡을 거쳐갖고 일본까지 왔지 않습니까?
예. 아, 남아공을 거쳐서요.
예, 예, 예. 그러면 이 배가 올 때 옛날 그 군함들은 석탄을 뗐습니다. 그러면 오면서 석탄을 사야 하는데 옛날에는 국제화폐가 없으니까 물물 교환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는
음.
음.
금이나 은으로 된 화폐를 주고 이제 석탄을 사서 떼는데 그때 얼마만큼 이제 그, 그 금은보화가 실려 있고 얼마만큼 석탄을 사고 그 함대 사십여 척이나 되는 함대에 식량을 샀는지 그리고 얼마가 남았는지는 모르지만 그 당시에는 그러한 물물 교환 시대였기 때문에 예, 있기는 있다 이렇게 보시면
어.
아,
됩니다.
예.
백오십 조는 모르겠지만 일단 뭐 어느 정도의 가치의 돈, 금은보화들이 있을 것이다.
예.
이 정도 설명이면 충분한 것 같고요. 저희가 직접 인양 당사자를 만나보겠습니다. 돈스코이호 인양에 뛰어든 해당 업체 신일광채그룹의 김영환 대표 만나보겠습니다. 대표님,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저희가 좀 여기서 쭉 얘기를 나눠봤지만 한번 실패했다고 그러던데 다시 돈스코이호 인양에 도전한 이유는 뭡니까?
저희가 그 당시에 최초의 밀레니엄 이천이라고 해서 그 추진했던 것이 아이엠에프, 아이엠에프 시절이었습니다. 그때 이제 국민들한테 이제 새로운 희망을 주자라는 취지였고요.
아하, 예.
요번에 다시 추진하면서 새로운 문재인 정부가 출범하면서 새롭게 다시 한번 희망을 어, 하, 그, 다시 한번 북돋아 보자.
음.
그래서 추진하게 되었습니다.
예.
예, 뭐 대표님 지금 보기로는 이 안에 배 안에 백오십조 원 정도 규모의 금괴가 들어있다 뭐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는데 일단 이게 사실인가요?
우선 그 당시에 그 천구백오 년도 자침됐을 당시에 그 러시아 군인들을 그 구원했던 홍순칠 씨 조부가 계십니다.
예.
예.
그분이 살아생전에 증언을 한 울릉군지라는 그 증언자들의 기록에 보면 동주전자에 금화를 담아서 건네줬다는 증언이 있고요. 그 동주전자가 지금 울릉도 박물관하고 독립기념관에 기부돼서 존재하고 있고요.
예.
천구백삼십이 년도에 그 뉴욕타임즈에서도 그, 그 당시 그만큼의 그 금괴가 실려 있었다라는 역사적인 기록이 있습니다. 그리고 동아그룹에서 이거를 최초에 그 진행을 할 때 직접 러시아 박물관까지 넘어가서 금괴를 확인하고 칠십억을 투자하기로 결정이 내려졌던 겁니다.
음.
음.
아, 제가 좀 딴지를 거는 것 같아서 <laughs> 죄송합니다만, 그렇게 몇몇 분들의 증언만 갖고는, 어우, 와, 백오십 조다. 이렇게 추정하기는 좀 힘든 거 아닌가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몇몇, 몇몇의 증언, 증언만 가지고 했던 건 아니고요.
예. 예.
러시아 그, 그 기록에 보면 군자금으로 쓰기 위한 그 금, 금화가 실려 있었고 천구백삼십이 년도에 뉴욕타임즈에서 소버린 금화가 실려 있었다라는 그런 여러 가지 정황들하고 기록들이 있다는 거죠. 그분들의 증언만을 말씀드리는 건 아닙니다. 그리고
그래서 백오십 조 정도 되는 것이다.
예, 그렇습니다.
음.
예, 대표님 정말 많은 분들이 궁금하실 것 같은데 이 백오십 조 찾으면 누가 갖게 되는 건가요?
예. 지금 매장물 발굴법에 보면 그 발견자가 칠십 퍼센트, 국가에 삼십 퍼센트를 기부하게 돼 있습니다.
예.
근데 저희는 처음부터 이거를 그 추진하면서 정부 측이나 대외적으로도 오십 퍼센트 반을 일자리 창출에다가 기부를 하겠다.
음.
그리고 추모비 건립하고 러시아하고 협의해서 인양 부분이나 이런 것들도 진행을 하겠다. 이렇게 공표를 하고 진행하고 있습니다.
예.
아, 그러면 만약에 진짜 백오십 조 보물을 찾게 되면 칠십오 조는 나라에 기부하신다는 말씀이시죠?
예. 예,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음.
그런데 이제 그러면 나머지 칠십오 조가 사실 여기 계신 분들도 궁금할 텐데, 일반인도 인양 준비 작업에 같이 참여할 수 있다면서요?
저희가 그 인양 작업을 모든 것을 오픈해서 진행하려고 합니다. 이천 년도 같은 경우는 해양수산 그 거기다 용역을 줘서 그 기본적인 사항들이 어, 주민들한테 다 오픈되지 않았었거든요.
아.
근데 이번에는 국민들이 참여단을 모집을 해서 이 인양 그 준비부터 뭐 잔해 인양, 그다음에 전체적인 인양 부분에서 전문가, 국민 모든 사람들이 직접적으로 볼 수 있게끔 어, 다큐멘터리도 제작을 하면서 영화로도 제작해서 모든 것을 알리면서 갈 수 있고 참여할 수 있게끔 방법을 제시를 할 겁니다.
그런데 진짜 궁금한 거는 모든 분들이 이럴 거예요. 만약에 내가 인양에 참여를 하면 그 뭐 오십 퍼센트, 예를 들어, 아 뭐 제가 너무 수치상으로 얘기해서 <laughs> 죄송합니다만 칠십오 조를 참여한 사람끼리 다 나눠 갖게 되는 거죠.
예.
만약에 이제 발굴이 다 된다면.
예, 그렇습니다.
어, 알겠습니다.
음. 예, 뭐 대표님 이제 조심스러운 질문도 좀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사실 과거에 이제 동아그룹도 이거 도전했다가 파산하고 뭐 이런 과정이 있었잖아요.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많은 일반인들도 참여하게 된다면 또 일각에서는 이런 우려들도 있는 게 이게 뭐 투자를 받기 위한 일종의 꼼수 아니냐, 사기 아니냐, 뭐 이런 지적들도 있는데 대표님 저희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 또 어떻게 또 유의를 좀 해야 될까요?
저희가 그것 때문에 그 언론에 좀 기사가 좀 나가고 나서 저희 회사로 전화가 좀 많이 왔어요. 뭐 투자를 할 수 있냐 어쩌냐 때문에 저희는 일체 투자를 받지 않습니다.
음,
이미 인양하고 초기 준비에 대한 자금은 이미 저희가 다 확보돼 있고요.
예.
저희 자체 자금으로만 갑니다. 외부에서 자금을 투자받거나 이런 것들은 전혀 없는 거고요. 저희는 비상장 회사이기 때문에 뭐 일간에서 또 얘기하는 뭐 주가의 이런 부분하고는 전혀 상관없습니다.
아, 비상장 회사시군요. 예.
예, 그렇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음,
돈스코이 인양업체 대표 직접 만나면서 앞으로 계획 포부 들어봤습니다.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진 대장님, 저희 전화 연결해서 <laughs> 얘기를 쭉 들어봤는데 일단 뭐 백오십 조 돈 여부를 떠나서 인양 가능성은 전문가로 보실 때 얼마나 된다고 보세요?
어, 인양은 쉽지 않, 저, 쉽진 않지만 그 세월호 인양하는 것보다는 쉽습니다.
어,
왜냐하면 어, 인양의 기본적인 조건이 다섯 가지입니다.
예.
배의 크기, 그 다음에 그 어떠한 수, 그 수심, 그 다음에 수중 시야, 그 다음에 물의 흐름 속도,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세월호에 비교했을 때 다섯 가지 중에 즉 지금 수심만 깊지 나머지는 다 인양 조건이 좋습니다. 따라서 저 지금 도의 배를 인양하는 데는 그 인양하기 위한 기본 이제 설계를 위해서 그 탐색, 그 다음에 장비 제작, 그 다음 실제 인양, 그래서 한 일 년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어, 일 년 정도면은 저게 수면 위로 모습을 드러낼 수 있다고 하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예, 뭐 최 변호사님 또 네.
오.
중요한 부분을 접어, 짚어봐야 되는 게 백오십 조 중에 칠십오 조는 나라에 기부를 하고 나머지 칠십오 조 중에 뭐 세금 내고 이제 참여한 사람들끼리 이제 소위 엔분의 일을 하겠다는 건데 만약에 러시아에서 이거 우리 배다, 우리 돈이다, 뭐 그래버리면 어떡하나요?
예.
그렇습니다. 행복한 고민인 것 같은데요. 제가 확인했더니 올해 이천십칠 년 우리나라 전체 예산이 사백조 정도 되고 국, 이 그 복지 예산이 한 백삼십조 되니까 어마어마한 돈인 것이죠.
그렇죠.
그런데 말씀드렸듯이 이거 조금 전에 얘기했던 매장이나 아니면 관련되는 그 유실물법 같은 경우에는 국내법에 관한 것이고, 이것은 아시다시피 우리나라 배가 아니고 러시아 배다 보니까 이게 그 국-, 유엔 국제해양법을 비롯해서 이 소유권 자체가 조금 복잡합니다.
그렇,
그래서 실제 같은 경우에도 보면 러시아 같은 경우에는 이게 귀국법에 의해서 여전히 러시아 우리 거다라고 얘기하고 있고, 일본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러일 전쟁 이겼지 않느냐 해서 이거 우리 거다. 거기다가 또 이것 같은 경우에는 생페테르스부르크 유럽부터 해서 쭉 이 우리나라 그까지 오는 과정에 그 돈을 프랑스에서 돈을 빌렸습니다.
어,
그래서 프랑스 우리가 채권국이다 얘기를 하고 있어서 실제 발굴한다 하더라도 국제 분쟁이 될 소지가 있어서 이 부분에 대해서도 우리나라의 국력 굉장히 중요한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아이고, 예.
그러니까 제가 좀 판례를 찾아보니까요. 이게 천구백팔십이 년도에 이제 유엔 그 국제해양법 협약에 따라서 대충 이제 아직까지 국제법 전례는 없어요.
아.
근데 이제 십이 해리까지는 이제 연안국의 소유로 하고 십이 해리에서 이십사 해리까지는 양국이 협의하도록 이렇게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미국 같은 경우는 자신들의 판결에 따라서 이제 군함이나 이런 같은 경우는 자기들 소유로 이렇게 하고 있는데, 지금 이제 세계 곳곳에서 지금 국제 분쟁이 붙고 있습니다.
아, 어,
왜냐하면 스페인이 특히 이 배가 많았거든요. 그래서 특히 이제 미국 버뮤다 이쪽에 보면 스페인 함정이 많이 침몰했잖아요. 한 백, 천이백 척 정도 되는데, 이 소유권을 놓고 지금 콜롬비아, 미국, 스페인 이게 지금 국제적으로 상당히 지금 분쟁이 붙고 있어요.
음, 어,
근데 지금 현재로서는 콜롬비아 같은 경우는 자신의 영해이기 때문에 자신들의 소유권을 갖고 있다라고 이제 주장을 하고 일단 지금 발굴 작업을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만약 러시아도 이 문제와 관련해서 이제 시작하게 되면 이게 굉장히 분쟁의 소지가 굉장히 큰 상황이죠.
예.
어,
지금 집에서 짐 싸고 울릉도로 가시려고 하셨던 분들 이 얘기 좀 잘 들으셔야 될 것 같은데, 진 대장님 정리를 해볼게요. 왜냐하면 일각에서는 너무 허황된 꿈 아니냐, 말도 안 된다, 어떻게 백오십 조 보물선이 밑에 아니다, 그런 거 한번 찾아볼 수 있다, 이렇게 엇갈리고 있는데 인양 전문가로서 이 상황을 좀, 좀 주의해야 될 점이다, 국민들이 좀 어떻게 봐야 될지 좀 한번 말씀을 해주세요.
그러게요.
예, 저 안에 과연 그만한 그 돈이 들어있는지 그건 뭐 의문이고요. 그 다음, 왜냐하면 그, 그 배가 원래는 수에즈 운하를 통과해서 오도록 돼 있었는데 저 남아프리카 공화국 희망봉을 돌아왔거든요. 그래서 엄청난 항해를 했는데 그때 과연 얼마만한 돈을 썼고 얼마가 나와 있는지 그건 알 수가 없고, 그 다음 그 천, 그러니까 천구백구십 년도나 이천 년대 이 초반에는 저 인양하는 기술이 굉장히 그 어려웠지만 지금은 저 정도의 배를 인양하는 건 어렵지 않습니다.
음.
음.
왜냐하면 저게 지금 그 배수톤수로 육천이백 톤 정도를 보는데 저게 목선입니다. 나무는, 목재는 물속에서 비중이 한 영 점 팔 정도밖에 안 되고,
아.
아.
그 다음에 석탄을 실었지 않습니까? 석탄은 비중이 한 일 점 이 정도밖에 안 됩니다. 따라서 물속에서 무게는 한 삼천 톤 정도로 보고, 그 다음에 세월호를 그 transporter로 들어서 바지선에 올렸을 때 그때 무게가 한 만 칠천 정도 됐습니다. 그래서 세월호 무게의 한 육분의 일 정도 되기 때문에 인양하는 데는 어렵지 않습니다.
예.
예, 이현정 의원님 뭐 아무리 돈도 좋고 뭐 하겠지만 사실 안전이 가장 중요한 거잖아요. 뭐 앞으로 계절도 추워질 텐데 해당 업체에서 일반인들도 참여시키겠다고 한 만큼 각별히 안전에 유의하는 부분은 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우리가 이제 세월호 인양 과정에서 봤지만 사실 인양이라는 게 그렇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렇죠.
더군다나 이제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사실은 그동안 보물선과 관련해서는 여러 가지 이제 일이 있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뭐 당장 뭔가 뭐 큰 돈이 된다라든지 이런 식으로 해서 너무 또 투기적으로 한다라고 하면 또 여러 가지 손해볼 수가 있기 때문에 좀 그런 면에서 좀 냉정하게 봐야 되고, 사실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어떤 면에서 큰 규모이기 때문에 좀 국가적인 차원에서도 좀 검증하는 시스템도 저는 필요하다고 봅니다.
음.
냉정하긴 한데 참 흥미로운 뉴스긴 합니다. 알겠습니다. 자, 두 번째 여기서 정리하고요. 진교중 대장하고 하재근 평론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글쎄, 지금 돈스코이호함이라는 게 이제 러일 전쟁 당시에 러시아로 가던 이제 그 어떤 전함인데, 그 속에 이제, 어, 이 특히 이제 군인들에게 줄 월급이라든지 뭐 이런 어떤 지금 금괴라든지 또 이제 나머지 뭐 이렇게 도자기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제 많이 이제 안에 있다라는 이제 추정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대충 지금 뭐 추정되는 것이 뭐 백오십 조다 뭐 이렇게 추정되는데, 사실 이제 지금 세계적으로 보자면 이 올해 같은 경우에 굉장히 보물섬, 어떤 면에서 보물섬이에요. 사실 스페인 같은 경우는 지금 콜롬비아 앞바다에 세계 최대 규모의 지금 그 보물선함이 이제 있는데, 이게 콜롬비아 정부가 올해부터 인양을 시작을 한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게 지금 미국에서도 가장 큰 관심이 있는데, 또 이번 마찬가지로 이제 이번에 우리나라에도 있는 울릉도 앞바다에 있는 이 이제 돈스코이 함도 이제 추진을 하고 있기 때문에 세계적으로 하여튼 보물섬과 관련해서 이 함도 상당히 관심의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음.
저 얘기, 보물선 얘기가 상당히 흥미롭고 오늘 관심이 많이 끌어서 저희가 특별 게스트 한 분 모셨습니다. 해난 구조 전문가 진교중 대장님 제 오른쪽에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예. 대장님 정말 영화 같은 일이 우리나라에서 벌어진 것 같은데 도대체 울릉도 앞바다 어디에 이 보물선이 있다는 건가요?
예.
그러니까 천구백오 년도 노일전쟁 당시에 러시아 함대하고 이제 일본 함대하고 싸우지 않습니까?
예.
싸우면서 그 러시아 함대가 쫓기다가 울릉도 근처로 해서 블라디보스톡으로 예, 도망가다가 일본 함대한테 계속 포격을 받으니까 예, 울릉도 저동항 그 이 킬로미터 남방에서
음.
예.
자체에서 침몰을 시킨 거죠.
어, 선장이요?
예. 네네.
어.
예, 그런 사건입니다.
근데 저희 지금 잠깐 영상 나가서 해양수산부에 제공한 영상을 보니까 뭐 밑에 이제 분위기를 좀 바꿔봐야 될 것 같습니다. 울릉도 앞 보물선 백오십 조 금고가 이번엔 발견이 될까요? 보물선 얘기를 지금부터 해보겠습니다. 먼저 황수연 앵커가 소개를 해드립니다.
백오십조 원 규모의 금화, 금괴가 묻혀있다는 보물선을 인양하겠다고 나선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선박은 천구백오 년 러일전쟁 당시 울릉도 앞바다에 침몰한 러시아 선박이라고 하는데요. 백십이 년 전 침몰한 이 보물선의 행방을 찾기 위해 국내 업체가 인양 작업에 나섰다는 겁니다. 실제로 인양 시도는 이번이 처음은 아닌데요. 천구백십육 년 일본이 처음으로 인양 사업에 도전했고 이후 수십 년간 그 도전은 계속되었습니다. 실제로 미국 뉴욕타임즈의 보물선을 사냥하는 일본이라는 기사까지 실리기도 했었는데요. 국내에서는 천구백팔십일 년 도진실업이라는 곳에서 최초로 인양을 시도했었고 천구백구십팔 년 동아건설에서 계속해서 인양을 시도했지만 거듭된 실패로 이천일 년 결국 파산을 맞았습니다. 하지만 최근 이천십오 년에 동아건설의 전 임원들이 모여 신일광채그룹이라는 회사를 만들었고 결국 다시 인양 작업을 시작한 셈인데요. 정말 백오십조 원의 보물을 발견한다면 과연 그 소유권은 누가 갖게 되는 걸까요? 하지만 그 실효성을 두고는 아직도 많은 의문이 제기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린 시절에 이제 고전소설 보물섬이란 책을 읽으면서 여러분들 많이 꿈을 키우셨을 텐데 지금 일단 실제 상황 같은 일이 벌어지려고 하고 있습니다. 먼저 이현정 의원님, 황수연 앵커가 소개를 해드렸지만 정말 보물선은 맞는 건지요?
네. 없는 것들이 아니고 실제로 우리가 신안 앞바다에 가보면 정말 그 보물이 굉장히 많이 그 건졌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거기서 뭐 도자기라든지 정말 이런 것들이 많이 건졌기 때문에 사실 그때 전쟁이라는 게 이뤄지면 많은 군자금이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군자금을 이동시키는 그 배도 필요하고 지금 뭐 스페인 이쪽 그 옛날에도 보면 미국 이제 그 콜롬비아 이쪽에서 보면 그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군자금을 이동하는 것을 갖다가 침몰시킨 경우거든요. 아무래도 이번 같은 경우도 이제 러시아의 군자금이 실제 여기에 많이 실려있지 않겠는가. 그래서 당시에는 뭐 금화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었기 때문에 실제로 이것을 인양했을 경우는 그 가치가 뭐 어마어마한 것이죠.
예.
진 대장님, 뭐 물론 저 바닷속 깊이는 안 가보셨겠지만 저 화면만 봐도 진짜 그러면 돈스코이호도 맞고 저렇게 금은보화가 무려 뭐 백오십 조 가까이, 뭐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만 그런 분위기는 확실한 겁니까?
그러니까 그 금은보화가 실려 있는지는 모르지만 옛날에 그러니까 천구백오 년 당시에는 외국, 그러니까 저 배가 저쪽 그 북해 함대를 통과해서 희망봉을 거쳐갖고 일본까지 왔지 않습니까?
예. 남아공을 거쳐서요.
예, 예, 예. 그러면 이 배가 올 때 옛날 그 군함들은 석탄을 뗐습니다. 그러면 오면서 석탄을 사야 하는데 옛날에는 국제화폐가 없으니까 물물 교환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는
음.
음.
금이나 은으로 된 화폐를 주고 이제 석탄을 사서 떼는데 그때 얼마만큼 이제 그, 그 금은보화가 실려 있고 얼마만큼 석탄을 사고 그 함대 사십여 척이나 되는 함대 식량을 샀는지 그리고 얼마가 남았는지는 모르지만 그 당시에는 그러한 물물 교환 시대였기 때문에 예, 있기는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어.
아, 백오십 조는 모르겠지만 일단 뭐 어느 정도의 같이 바다 영상도 있는데 진 대장님은 뭐 해군 출신으로서 여러 가지 이걸 접하셨을 텐데 저 군함이 진짜 돈스코이호라고 추정은 좀 가능한지요?
예, 예, 돈스코이호 백 퍼센트 맞습니다. 어,
어,
어.
맞는 이유는 세 가지인데, 첫째는 저 배에 달린 백오십이 밀리미터 포가 러시아제 포입니다.
어,
예, 우방국에서는 쓰질 않고요. 두 번째는 저 해역에 해전이나 또는 저런 배가 침몰된 역사가 없고, 그 다음 천구백오 년도 정경에 만들어진 배가 확실합니다.
어.
따라서 저 배는 돈스코이호입니다.
일단 돈스코이호가 확실하다, 전문가 말씀이시군요.
네, 예.
예.
예, 평론가님, 제가 뭐 앞서 브리핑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 인양 시도가 처음이 천구백십육 년에 일본이 먼저 시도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예. 예. 그러니까 이게 미국 매체에서도 보도가 됐었고, 그러니까 일본에서도 돈스코이호에 뭔가 굉장히 귀중품이 있는 것이 아니냐라고 생각을 했다는 건데, 왜냐하면 러일 전쟁 때 이제 그 러시아 함대가 이 동, 동, 동북아 해역으로 온 거죠.
어.
그때 배가 쭉 줄지어 오는데 일본 배들이 줄을 지어서 진을 치고 있다가 하나씩 포격을 해서 침몰을 시킨 건데, 그래서 이제 그 제독이 일본의 영웅이 되고, 이제 그 제독이 제일 존경하는 사람이 우리나라 이순신 장군이고 뭐 그런 스토리가 있는데, 그것 때문에 우리나라 결국 일본의 식민지가 결과적으로 되게 된 이제 국제적인 사건인데, 그러다 보니까 미국 매체에서도 관심을 갖는 거죠. 근데 일본이 진을 치고 다 그렇게 침몰을 시켰는데 어떻게 돈스코이호는 거기에서 도망을 쳤느냐. 뭔가 귀중한 것을 실었기 때문에 다른 배들이 보호를 해준 거 아니냐.
아.
그리고 이 울릉도까지 도망을 쳐서 다시 거기서 일본 배들한테 포위가 됐는데, 거기서 배를 일본 배한테 넘겨준 것이 아니라 선원들을 다 내리게 한 다음에 자침했다는 거죠.
음.
스스로 가라앉혔다는 거죠.
예.
그것은 역시 일본한테 넘겨줄 수 없는 뭔가 귀중한 게 배 안에 들어있기 때문에 자침시킨 것이 아니냐. 이런 생각들을 당시부터 사람들이 한 거고, 그러니까 일본 사람들이 이 안에 보물이 있다 소문이 퍼지면서 그걸 찾기 위해서 천구백십 년대부터 바닷속을 찾기 시작했고, 우리나라도 천구백팔십 년대부터 이걸 찾는 사람들이 나타났던 겁니다.
어. 예.
좀 화면 한번 보시면 어찌됐건 옛날 선박, 그 돈스코이호는 맞는 것 같은데 정말 저 보물선, 보물이 실렸냐 안 실렸냐가 중요할 텐데요. 과거에 울릉도에서 오래 살았던, 지금부터 지금까지 오래 살았던 이 울릉도 토박이 주민분에게 한번 이 얘기를 물어봤습니다. 같이 들어보시죠.
애들한테 뭐 돈을 그만가 뭔가 그걸 뭐 몇 번 주고 이래, 이래 했다는 소리는 들었어요.
동주전자 보신 적 있으세요?
그 당시에 영감이 주전자를 하나 얻은 게 있다고 해가 동을 가지고 만드는 거.
음.
그러니까 진짜 저 금은보화, 그러니까 금괴와 금화가 있긴 있었나 보네요.
그러니까 당시에 이제 러일 전쟁 당시에 니콜라이 이 세가 이제 그 또 군자금을 쓰기 위해서 이제 어떤 어, 돈을 갖다가 이제 당시에 니히모프라, 나히모프라는 그 어떤 배에다 싣고 있었는데 이걸 이제 돈스코이 함으로 이전을 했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전을 하다가 결국 이제 울릉도 해상에서 이제 침몰을 시켰는데 문제는 그때 당시에 이제 그 선원들이 울릉도에다 상륙을 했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자신들이 돌봐주고 하니까 그 울릉도 주민들한테 금화를 건넸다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그러고 보니까 결국 이제 그 배에 있었던 금화를 일부를 선원들이 가지고 나와서 실제로 준 것 아니냐라는 이제 이야기가 있었거든요. 이제 그런 면에 비춰본다라면 우리가 이제 보물섬이라는 게 전혀 어떤